진짜 그 방법뿐이 없어. 음. 한 대 맞으면서 맞춰야죠. 맞고 내려야지. 어? 저건 또 뭐야? 오! 어, 나 이때까지 시프트 누르고 게임하고 있었어. 뭐고 이거? 정말 맛있는 판단데? 와, 나 미친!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카를로스 올리베이라의 그 체리 농장 뭐 하나 나왔습니까? 니는 가라. 니는 가야겠다. 롤하러 가세요. 이, 아, 롤 안 해요? 그, 그 뭡니까? 그 게임하러 가십시오. 그거 니케 더 와일드 헌트. 이 새끼들이, 이 새끼들이 그거. 야! 해보자는 거지! 아, 다, 이, 아, 이렇게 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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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야, 올지런가. 이렇게 하겠다는 거지. 환자. 아, 이렇게. 아니, 그래. 이렇게 깨리고, 아, 노미다, 아, 그 세팅 맞추고 왔네요. 치고. 샷. 안 돼? 오케이, 샷. 넌 뒤졌다, 씨. 너 일로와. 넌 가자! 넌 가야겠다. 얘는 무조건 tunneling 해야 돼요. 아시죠? 사보, 그냥 공식적인 사보 세팅 다 뜨고 온 거예요. 그 다음 피부들은 쟤한테서 먹으면 돼요. 여기 있네. 음. 어그로 끌겠다는 거고, 살짝 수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지금 클로뎃이 있기 때문에 답이 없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사보 다인큐, 그러니까 적폐 다인큐 한번 하겠다면 나도 똑같이 해줄게. 당해봐. 살려봐! 들어가봐! <laughs> 들어가 보라고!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한 명 누워놓고 그 다음에 구출하러 들어오겠다라는 거였거든요. 안 걸려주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게임 하겠다면 저도 똑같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음. 그냥 끝내버려야지. 지금 현재로서는 이런 다인큐들이 되게 많습니다. 저번 제가 오늘 요번에 영상 올린 거 보여드렸죠. 사보 다인큐, 뭐 손전등 다인큐, 선봉탄 다인큐 진짜 많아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맞추고 게임 하겠다라면 저도 뭐 한대 바로 때리면 되지. 억울 안 돼. 쟤다 망해지. 아, 이거 싹 수확해야 되는데. 기다려봐. 다 잡아야 돼. 아, 뭐 이렇게 게임이 된다는 거 자체가 진짜 비대칭 게임에서 이렇게 빌드 맞추고 오면 진짜 답이 없긴 해요. 이거 매우 잡아야 된다. 그래, 이상하게 익명이다 싶었다. 중국 다인큐였나? 매우 어디 있을까? 저기서 일단은 했는데 발전기 돌렸는데 저 위로 올라가 볼까? 저 있다. 클로데는 괜찮아. 매우 잡자. 싹 잡아요, 싹 잡아요, 그냥. 어디서 씨 한국 킬러한테. 어? 내가 구천 킬로야 이 녀석아. 어? 일단 중국 중국 맞았겠죠. 예, 닉 자체가 그렇으니까 여러분 아까 봤으니까 뭐 그런 느낌인데, 예, 수고하십시오.
아니 진짜 어? 놀아날 수가 없어요. 놀아나면 안 되지 이거는. 이렇게 게임한다는 건 뭐 어쩔 수가 없는데. 아, 이상하게 싶었다. 아니 왜 갑자기 노미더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핵은 아니었어요 이 친구들은. 온이 나왔는데 빼지 않았다는 거는 노미더인데 핵은 아니었지만 아무튼 얘는 끝까지 이 친구들은 다, 다 잡겠습니다. 일단 잡아야 돼요. 어, 이렇게 하니까 이제 답이 없죠. 놀려고 왔는데 골리려고 왔는데 킬러가 안 당해주네. 어. 음, 기다려요. 끝까지 절대 견자단 각도 주지 마. 불굴도 보고 모든 걸 봐. 모든 걸. 아시겠죠? 자, 좋았습니다. 지우개. 아니 이거 풀탐 그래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니 어그로는 또 엉망이었거든. 어그로는 엉망인데 아무튼 진짜 퍽들 이렇게 다 조합해가지고 게임하는 거 보면, 아, 그 데바데가 그렇게 제가 마, 아까 말했잖아요. 다인큐는 할만해지는 게임이라고. 사보타지 버프되고 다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이제 사보도 봐야 돼. 음. 아 진짜. 와. 자, 좋았습니다. 공작원 단일로. 공작원 단일로. 이제는 이제는 이것만 끼네. 대박이다. 자, 좋았습니다. 아무튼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어, 클로뎃이 어그로였고요. 어, 중국 큐였네요. 예, 중국 큐였고, 어, 중국 다인큐인데, 어, 이건 좀 재밌네요. 말퍽을 활용한 중국 다인큐 사보 다인큐였습니다. 어, 플레이 타임으로 치면 높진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어, 높지는 않네요. 예, 높진 않는 큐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